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영상을 통해 학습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파이팅을 보내면서요. 오늘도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별의 탄생과 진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을 살펴봤다면 오늘은 태양보다 질량이 훨씬 큰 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친구들 기본적인 개념부터 보면 별이 어떻게 탄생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성운에서 원시별이 나타나고 이 원시별의 온도가 약 천만 케이 이상이 되면 드디어 별이 탄생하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 별이 수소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그렇죠, 일정한 크기, 그 방출한 에너지에 따라서 일정한 그 크기를 유지하고 있는 그 별을 우리는 주계열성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한번 간단하게만 보면 수소 원자핵 네 개가 헬륨 원자핵이 될 때 질량 결손이 생겨요. 그쵸? 그 질량 결손에 따라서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고 그 에너지 방출된 그 빛으로 인해서 밝게 보이는 그 별이 바로 주계열성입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질량이 크면 클수록 재료가 많은 거라 그랬어요. 훨씬 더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수명이 짧다라는 부분 기억하시면 되겠죠. 질량이 훨씬 태양보다 큰 별은 어떻게 진화하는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주계열성은 그렇죠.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납니다. 뭘 만들어내요? 헬륨을 만들어내요. 헬륨이 모두 만들어지게 되면, 모두 헬륨으로 바뀌고 나면 주계열성이 끝나게 되겠죠. 맞나요? 이때 태양이랑 질량이 비슷한 별은 적색 거성으로 진화했다면 이번에는 적색 거성이 아니고요. 초거성이라는 별로 진화를 하게 됩니다. 이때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죠. 이거는 적색 거성이랑도 똑같아요. 일억 케이 이상이 되면 헬륨, 그렇죠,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탄소를 만들어내게 됐었어요. 그런데 적색 거성은 탄소에서 끝이 났다면 이 초거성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게 모두 탄소로 바뀌고 난 이후에도 온도가 훨씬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산소 그리고 규소, 철까지를 만들어내는 별을 우리는 초거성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선생님, 철보다 더 무거운 원소는 안 만들어지나요? 네, 철은 굉장히 안정한 원소예요. 그래서 철보다 무거워진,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이 별의 내부에서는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이렇게 철까지 만들어진 것은요, 강한 수축 에너지로 인해서요, 결국에는 초신성 폭발로 이어지게 됩니다. 초신성을 폭발할 때 이 부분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결국엔 어떻게 되느냐, 이 중심부가 굉장히 밀도가 큰 바로 중성자별로 진화하거나 빛조차도 빠져나올 수 없는 블랙홀 같은 것들로 결국엔 진화가 되더라 라는 부분으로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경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별의 진화 과정입니다. 별의 진화 과정 보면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건 뭐냐면 성운에서 원시별이 나타나고 원시별의 온도가 천만 케이 이상이 되면 드디어 거기서 별이 나타나는데 이때 별이 바로 수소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일정한 크기를 유지하고 있는 주계열성이었어요. 여기까지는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은 그렇죠. 헬륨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탄소까지를 만들어내는 적색 거성으로 진화한다고 했고, 적색 거성에서 그렇죠. 그 중심은 백색 왜성, 그리고 그 주변은 팽창해서 행성상 성운이 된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같이 정리했던 거고요. 오늘은 우리가 무슨 내용을 했냐면 태양보다 질량이 훨씬 큰 별들, 그 큰 별들은요, 탄소를 만들어내는 것을 더 넘어서서 온도가 훨씬 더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안에 산소, 규소, 철까지도 만들어낸다. 우리는 그것을 초거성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거고요. 더 이상 이것을 견딜 수 없어서 폭발하게 되면 우리는 그것을 초신성 폭발이라는 개념으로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 중심부가 굉장히 밀도가 큰 별, 중성자 별로 진화하거나 빛조차도 빠져나올 수 없는 블랙홀로 나눠지게 된다라는 것들을 잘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질량이라는 것을 기준에 둬서 어떻게 별이 진화하게 되는가 그 과정을 잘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